시니어 모델 시니어 모델 포즈 연습. 팔의 움직임을 봐주세요. 앞으로 10, 뒤에는 20, 앞으로 10, 뒤에는 20. 시니어 모델 걸음을 걸을 때 앞으로 10, 뒤에 20, 앞으로 10, 뒤에 20. 앞으로 20, 뒤에 20은 군인처럼 걷게 되기 때문에 앞에 10, 뒤에 20. 뒤로 많이 갑니다. 앞에 10, 뒤에 20. 오른팔 10번, 왼팔 10번, 오른팔 10번, 왼팔 10번 반복해 주세요. 손가락은 이렇게 달걀을 쥔 것처럼 이렇게 모읍니다. 팔목은 이렇게 굽히면 안 됩니다. 직선으로 일자로 연습해 주세요.
조금 지루할 수 있는데 그래도 10, 20, 10, 20, 10, 20, 10번, 왼쪽 10번, 오른쪽 10번, 왼쪽 10번, 오른쪽 10번으로 하루 연습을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